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 저희가 대강절 셋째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대강절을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더 크고 놀라우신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직전의 상황을 함께 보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를 통해서 하신 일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을 보니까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라고 이렇게 어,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우리말로는 가이사 아구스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저 카이사, 체자레 뭐 같은 말이에요. 어, 카이사 즉 황제 아우구스투스를 이야기합니다. 어, 전에 한번 제가 그 동전을 보여드린 적 있죠? 그 동, 동전에 나와 있던 바로 그 인물입니다. 어, 이 황제 아우구스투스 본명은 가이우스 옥타비아누스인데 그가 비씨 이십칠 년부터 어, 에이디 한 십사 년까지 이제 로마를 통치를 했어요. 그가 황제로 등극하던 비씨 이십칠 년, 어, 그가 로마의 원로원으로부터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그 명칭을 어, 받게 됩니다. 어, 이 명칭의 뜻은요, 이런 의미가 있어요. 위대하고 고귀하며 지극히 숭배받는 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 이름을 통해서도 여러분 좀 느끼시겠지만, 아, 이 황제가 신적인 존재처럼 높여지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황제를 신처럼 그렇게 떠받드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는 탁월한 통치 능력 그리고 현명하고 훌륭한 정치 및 행정 능력을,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그가요, 이 점령지, 로마 제국의 아, 아래에 있었던 그 점령지에 대한 정책의 일환으로, 일환으로서 어, 정, 점령지의 지방자치를 부분적으로 허용을 했다고 합니다. 뭐 그들의 문화 또는 그들의 종교, 생활 풍습 이런 것들을 다 인정을 해주고, 어, 특별히 그 나라의 법이 로마의 법과 크게 어긋나지 않으면 그대로 그냥 인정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별명이 있어요. 자비로운 정치가, 또 로마의 대부, 이렇게 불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에게 속해 있는 나라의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는 모든 나라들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실시하도록 하였습니다. 인구조사. 그게 바로 지금 오늘 일 절에 나와 있는 호적하라라고 하는 바로 그 내용이었습니다. 그는 칙령을 공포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호적 등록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물론 이 호적 등록의 제일 큰 목적, 제일 큰 목적은 세금 징수였습니다. 이와 같은 아구스도의 명령으로 모든 사람들이 호적하러 이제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어, 사실 이 당시 그 로마 제국에 살고 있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의 그 호적 제도는 그냥 자기가 살고 있는 곳, 그곳에서 가서 그냥 등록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밀락로, 밀락동에 살고 있으니까 밀락동 행정복지센터 가가지고 그냥 저 여기 등록합니다 이러고서 등록만 하면 되는 겁니다. 주민등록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반면에 유대들, 유대인들, 유대 민족 사람들은 전부 다 이 호적을 등록하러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기들이 기업으로 받아가지고 살아가는 그 땅, 그 지역, 그 지파가 있는 곳, 그곳으로 가서 자기가 호적 등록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에서는 쉬운 방법으로 호적 등록을 하게 했지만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호적 등록 방법을 그대로 고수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가게 되었다, 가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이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요셉이 다윗의 계보의 후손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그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계보가 쭉 기록이 되고 그것이 쭉 이어져서 다윗에게 이르고 다윗을 또 지나서 쭉 이어져서 요셉에게까지 이르는 이런 계보가 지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태어나고 성장하고 자란 곳, 그곳이 어디였느냐면 그곳이 바로 베들레헴이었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을, 어, 다윗의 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그 동네에서 여기 지금 그 베들레헴, 유대의 베들레헴까지 거리가 대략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직선거리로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정도가 됩니다. 직선거리로 백이십 킬로미터. 통상적으로 그들이 다니던 길로 다니다 이렇게 따라가 보면 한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고 해요. 건장한 청년이 하루에 한 삼십 킬로미터 걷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대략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한 일주일 정도가 걸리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마리아가 거기 있을 때 해산날이 찼다 이렇게 얘기해요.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있을 때 해산날이 찼다. 이 말은요, 마리아가 임신 막달에 그 거리를 이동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 이 건장한 청년이 걸었을 때와는 상황이 사뭇 달랐습니다. 우리가 뭐 영화나 이런 데 보면은요, 영화나 이런 데 보면, 어, 마리아가 이동을 할 때 나귀를 타고 이동을 하는 걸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여러분 그 나중에 예수님이, 어, 할례를 받으러 올라갈 때, 어, 예물, 드릴 예물이 없어서 너무 가난해서 비둘기를 예물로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에 그 당시 자동차와 같은 나귀가 있을 리가 만무했어요. 그러니까 나귀를 타고 이동한 게 아닙니다. 아마 걸어서 이동을 했을 거예요. 여러분, 임산부, 그것도 막달된 임산부가 걸어서 이 백오십, 육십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걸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며칠 정도 걸렸을까요? 장정이 걷는 것과는 사뭇 달랐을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팔 일에서 십 일 정도가 소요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갈릴리 나사렛은 어디고, 어, 또 이 유대 베들레헴은 어디냐 또 한번 봐야죠. 그쵸?
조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보시면 여기 지금 나사렛, 갈릴리 호수 옆에 여기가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여기 사해 쪽, 여기 사해 서쪽으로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조금 한번 확대를 해보면 이래요. 자, 나사렛, 베들레헴. 여기서 여기 직선 거리가 한 백이십 킬로미터. 근데 지금 이 그림을 봐서는, 어, 이곳 지금 지형이 어떤지 잘 모르시겠죠? 자, 지형이 나와 있는 그림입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이래요. 지금 여기 지금, 지금 파도, 여러분 보시기에 파도처럼 표시된 게 전부 다 산지입니다. 어, 여기 지금 나사렛에서 여기 지금 베들레헴까지 오려, 오려면 직선거리로 올 수가 없어요. 다 산지예요. 자, 주로 다니던 길이 어디냐면 이 나사렛에서 요단강 옆길로 해서 쭉 내려옵니다. 여기가 길이 험하질 않거든요. 그래서 여리고쯤 와서 여기서 길을 바꿔서 예, 어, 예루살렘 쪽으로 들어와서 나사렛, 저, 저, 저 베들레헴으로 내려가는 요런 길이 되었습니다. 요렇게 가면 대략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요, 요 정도가 돼요. 그렇게 가까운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자, 요렇게 이동을 했을 것이다 라고 대충 추측을 합니다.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갈릴리에서 유다 베들레헴으로 이동을 할 수밖에 없어서 이동을 한 거예요. 그 먼 거리를. 자, 이들이 갈릴리 나사렛에서 유다 베들레헴으로 간 것이 호적 등록을 위해서 갔습니다. 분명해요, 이건. 그러나 그들은 몰랐지만 이들의 베들레헴 행에는 누구도 알지 못했던 큰 의미가 있습니다. 큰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첫째는 언약의 성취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오늘 저희가 예배 시작하면서 읽었던 말씀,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 그 말씀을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여기 지금 베들레헴 에브라다, 에브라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 베들레헴을 또 달리, 달리 표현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베들레헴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말씀이 선포된 때는 다윗의 때를 이미 지난 상태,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시기 칠백 년 전입니다. 이때 이 말씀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즉 유대의 왕이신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칠백 년 전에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하라는 명을 내리지 않았다면, 너희들 각각 호적하러 가라, 이런 명령을 내리지 않았다면 지금 마리아 그리고 요셉이 원래 살고 있던 곳이 어디였냐면 갈릴리 나사렛이었습니다. 그러면 요셉도 그렇고 마리아도 그렇고 베들레헴으로 이동할 일이 없이 그냥 나사렛에서 지내면서 아기가 어디서 태어났겠어요? 나사렛에서 태어났겠죠. 그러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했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만약에 나사렛에서 나셨다라고 한다면 그분이 과연 메시라, 메시아로서의 그런 성경적인 정당성이 있을까요? 없게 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이미 선포하셨던 그 말씀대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나도록 그 상황을 모두 만드신 것입니다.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가이사 아구스도를 통하여 호적하라 라고 하는 명령이 있었고, 그 명령을 따라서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내려가는 그 여정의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이름이 갖는 의미가 실현되게 하셨습니다. 베들레헴, 어, 한때는 우리가 농담 삼아 이런 이야기를 했, 했습니다. 베둘레헴. 예, 살찐 사람들 우리가 막 그런 이야기를 하고 했는데, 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요 지명의 이름의 뜻이 있어요. 이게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어떤 단어냐? 베이트라고 하는 어, 집이라고 하는 단어와 레헴이라고 하는 떡, 빵이라고 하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떡집, 방앗간 이런 거예요. 그게 떡집입니다. 아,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뭐라고 표현하셨느냐면 요한복음 육 장에서 자신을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의 떡으로 표현하신 것은 예수님 자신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이 공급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신 일이 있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어, 간접적인 방법이 아니라 직접적인 방법으로 먹을 것을 주신 일이 있어요. 자, 그게 어떤 일이었습니까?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것이 있습니다. 광야로 나왔을 때 먹을 게 없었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느냐면 매일 아침마다 만나라고 하는 것을 주셨습니다. 만나. 만나라고 하는 것은 마치 아침에 이슬이 맺히듯이 땅바닥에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이 쫙 깔리는 겁니다. 그걸 주워오는 거예요. 그거를 아침에 나가서 그걸 주워오면 그게 하루치 식량이 딱 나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 만나. 만나의 뜻이 무엇이냐면 이것이 무엇이냐? 이런, 이런 뜻이에요. 이게 뭐냐? 이런 뜻입니다. 그 만나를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매일 아침 먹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만나를 먹었던 사람 중에 안 죽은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다 죽었어요. 그 만나를 먹고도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을 먹었음에도 죽었습니다. 육신적으로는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을 이 땅에 보내주시면서 그 생명의 떡을 믿는 자들, 그 생명의 떡을 의지하는 자들은 전부 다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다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떡이 어디에 왔다고요? 떡집에 왔다고요. 베들레헴, 그곳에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그 떡집에 내려오는 것, 이 베들레헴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실현시키는 그 말씀이 바로 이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베들레헴으로 보내시면서 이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것은 인간의 역사적인 사건을 하나님의 사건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만, 어, 역사적인 사건을 만져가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으로 바꾸면은요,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인간의 역사를 만들어 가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에도, 제가 전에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그 전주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예수님께서 오시기 한 사백 년가량은 흥망성쇠가 몇백 년 정도 이렇게 제국들의 흥망성쇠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흥망성쇠가 계속되면서 이스라엘은 메시아를 대망하는 사상이 극에 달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가이사 아우구스토를, 어, 아구스도를 통해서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그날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오늘 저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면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모든 과정을 보면 그 한 사건을 위해서 얼마나 정말 신묘막측하게 준비를 하셨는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가 되었고 그것이 실행이 되었는지를 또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여러분 주변에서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그것이 과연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저 일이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지, 이렇게 생각이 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 현재의 우리의 삶을 보면은요, 우리의 모든 시간들이 다 촘촘하게 연결되어서 그 모든 시간들이 촘촘하게 연결되어지고 그 사건들이 촘촘하게 연결되어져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리, 이 시간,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여러분에게 보내주셨고 그분을 통하여서 또 그분과 관계된 여러 사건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제가 주제 설교로 이제 말씀을 하니까 저의 지난날을 살짝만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얘기라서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군대를 갈 때 저는 성악을 전공을 했습니다. 원래 성악을 전공했어요. 음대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군대를 가면서 저는 당, 당연히 군악대를 갈 줄 알았습니다. 제 주변의 친구들이 다 군악대를 갔거든요. 우리 그 성악과 친구들이. 그 논산 훈련소에 딱 들어갔는데 어, 정말 들어간 지 한 이틀째 되는 날 군악대 뽑으러 오더라고요. 음악 전공한 사람, 뭐 악기 다룰 줄 아는 사람 막 다 불러내는 거예요. 그 저는 이제 당연히 음악 전공했으니까 어, 그 가, 나갔거든요. 근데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이상하다. 그리고서는 거기서 육 주간의 훈련을 마치고요. 다시 광주 상무대라고 하는 곳에 포병학교에 팔 주간 후반기 교육을 받으러 갔습니다. 근데 갔더니 거기서도 군악대를 또 뽑아. 그 또 지원했습니다. 또 안 됐어요. 이상하다. 거기서 팔 주간의 훈련 다 마치고 이제 자대 배치 받으면서 사단에 올라왔어요. 경기도 여기 의정부에 있는 사단 본부에 딱 올라왔더니 거기서도 군악대를 또 뽑아. 그때는 경쟁 상대도 없어요. 음악한 사람 저밖에 없으니까 그 올라왔더니 경쟁 상대도 없는데 또 안 됐어요. 이상하다. 그리고 어디를 가게 됐냐면 경기도 연천 전곡에 포병으로는 제일 최전방이라고 하는 곳에 갔습니다. 제가 대포를 쏘는 일을 한 건 아니에요. 저는 계산하고 좌표 잡아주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 갔더니요, 어, 포병이라고 하는 특성상 부대 내에 교회가 다 하나씩 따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섬기던 군종병이 있었는데 군종병이 병장 말년이었어요. 그리고 그 군종병이 제가 일병, 어, 일병 되고 두 달 되었을 때 이 병장이 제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대대군종으로 추천을 했어요. 그 목사님 만나서 면담하고 또 대대장님 또 허가 떨어지고 해서 제가 군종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대에 있으면서 이 항상 왼쪽 가슴 위에 빨간색 십자가가 그려지고 군종이라고 써있는 마크를 달고 다녔습니다. 목사님께서 네 군데를 돌아가면서 설교를 하셔야 돼, 하셔야 하다 보니 그거를 다 하실 수가 없어서 제가 두 주에 한 번씩 설교를 했습니다. 거기서 목회를 배운 거예요. 그 시간에 목회를 배웠습니다. 군악대가 안 되는 모든 여건들을 보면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랬는데 갔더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상황에서, 주변에서 일어나는 상황들 이상하다 이럴 때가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들을 분명히 만들어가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분명히 그러고 계신 거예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를 움직이셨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를 움직이신다고요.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오셨고요. 그 역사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복음이 여러 나라를 통해서 전파되게 되었고 그 복음이 우리나라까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역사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그 복음이 여러분 각자에게 또 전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 여러분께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이미 몇천 년 전부터 준비되어 온 아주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대강절 셋째 주일, 저희가 오늘 이 시간에도요, 이제 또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함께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역사를, 이 땅의 새로운 역사를 우리가 또다시 써내려 가고, 가고 있습니다. 후대에 올 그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오심을, 앞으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는 우리가 모두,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